안녕하세요, 친구님들. 주님의 선물 새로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고 영의 눈으로 바라보고 살아가는 축복의 하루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기쁨과 감사로 행복의 문을 엽니다. 함께 출발해 보실까요? 고고싱! 화내지 마세요. 심영주. 뭉게뭉게 흰구름이 심통이 나니 점점 회색으로 변하며 점점 커져요. 심통난 흰구름 너무 화가 나서 불그락 부르락 얼굴이 시커멓게 먹구름이 되었어요. 어머, 너무 미워지고 너무 무서워졌어. 어떡해요. 내 말을 들었나 봐요. 먹구름 화를 쏟아내기 시작해요. 불꽃도 번쩍번쩍, 소리도 우르릉 쾅쾅. 분노의 화가 세상을 향해 굵은 빗방울이 되어 세차게 떨어져요. 하염없이 비가 툭툭툭 툭툭툭. 어머, 먹구름 작은 흰구름 되었네. 화가 빠져나가니 사단에서 천사 되었네. 화를 쌓지 말고 화내지 않으면 항상 천사. 뭉게뭉게 흰구름, 예쁜 마음은 항상 천사. 오늘의 아침 묵상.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화나는 일, 짜증나는 일, 기분 좋은 일이 생기기도 하고 여러 감정들이 생깁니다. 기쁜 일이 생기면 좋은데 나쁜 일이 생겨 화가 나고 짜증이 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바로 폭발하는 사람도 있고 참는 사람도 있는데 계속 쌓아놓다 보면 언젠가 문제가 생깁니다. 폭발하는 사람을 보면 모습이 미워지고 너무 무서워져 사단의 모습과 같습니다. 주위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합니다. 차마 계속 쌓아놓다 보면 언젠가는 문제가 생기는데 한꺼번에 화가 폭발하여 엄청난 잘못을 저지를 수도 있고 주위 사람들을 공포에 떨게 합니다. 화를 안 내고 끝까지 혼자 참다 보면 화가 쌓여 심각한 병에 걸립니다. 결국은 화를 쌓고 화를 내는 것도 참는 것도 자기 자신을 힘들게 하고 주위 사람들을 힘들게 합니다. 주위에서 화를 쌓게 만들어 힘들게 하는 경우도 많아서 복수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죄로 인해 사단에게 우리의 마음을 주지 맙시다. 화가 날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세요? 참기 힘들다고요? 맞아요. 참기 힘들어요. 우리 이제부터는 화날 때, 짜증날 때, 속상할 때 무릎 꿇고 아버지께 자기의 마음을 솔직히 말씀드려보면 어떨까요? 원수는 하나님이 갚아주신다고 하셨어요. 누군가를 미워하면 내가 그만큼 악해져야 되고 악한 생각에 사로잡히고 근심에 쌓여 병들까봐 우리 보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원수를 사랑하라는 것은 원수를 위한 배려가 아니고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제는 화나고 속상할 때, 기쁠 때, 감사할 때 언제나 아버지께 무릎 꿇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기도를 하는 우리가 됩시다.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행복한 하루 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양 연주 들으시며 우리를 사랑하신 아버지의 마음을 느껴보시고 화를 품지 않는 예쁜 천사의 모습을 떠올려 보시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